자동문 하게 되면은 밀집지역, 아파트, 빌딩 뿐만 아니라 신체가 좀 불편하여 사용에 편리를 좀 도와주는 그러한 장비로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 병원에서 보내주신 건데요. 신속하게 좀 수리 좀 해달라고 와서 포장을 열고 보니까 전원이 안 들어오는 그런 불량이었네요. 일단 전원이 안 들어온 뒤에 다음 동작이 무엇인지 전원을 살려놓고 테스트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점검을 위하고 수리를 하기 위하여 덮개를 열어봐야 되겠죠. 설치되어 있는 자동문 사용하는 데는 그냥 열고 닫고 하는 데 있어서 손 대신 자동으로 해주는 그런, 또 여기 컨트롤러에서는 수동으로도 그렇게 설정할 수 있는 기능들이 있죠. 큰 것은 아니고요. 간단하죠. 센서 받아들여서 모타, 문을 밀고 닫고 또 열고 닫는데 하는 모타 기동 전력을 보내고, 다 닫아진 뒤는 계속 모타를 돌리게 되면 모타가 고장 나니까 모타가 타게 되므로 모타 전원을 끊어주는 센서. 그걸 우리가 보통 limiter 스위치라고도 보통 부르기도 하는데, 센서가 어떤 식으로 설치되어 있냐에 따라서 설치 장소마다 다르게 공사가 시공될 수가 있습니다. 수리를 한 뒤에 센서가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는데 출력이 정상적으로 모타 쪽에 잘 보내는지 그렇게 점검하는 것은 순리다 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우선 먼저 전원부터 살려놓고 봐야 될 일인 것 같습니다. 전면 카바를 열고 상판을 드러내면은 보드가 나옵니다. 보드는 슬라이드처럼 미는 식으로 되어 있네요. 이렇게 밀어서 홈 포지션으로부터 좌우로 밀어가지고 이걸 분리하면 되겠습니다. 분리한 기판을 보시면 상판과 하판 두 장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밑에 있는 길게 한 장으로 보이는 보드는 주로 전원 공급 관련되어 있어서 동작을 시키는 것이고, 그 다음에 밑면에 있는 오른쪽 이쪽에는 컨트롤러와 더불어서 모타 기동 전류를 보낼 수 있도록 select 해줄 수 있는 힘, 그쪽에 라인이 연결되어 있고, 그 다음에 상판으로 연결된 이 커넥터에 꽂혀 있는 거는 이게 이제 메인보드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작지만 많은 기능들을 가지고 있죠.
네, 최종적으로 다 분리한 모습입니다. 밑면에 보시다시피 설명드린 기다란 보드 한 장에 위에 쪽보드처럼 되어 있는 메인보드, 핀셋처럼 되어 있는 소켓으로 상판과 하판이 연결되어져 있어서 데이터가 왔다 갔다 하면서 컨트롤하게 되는 그런 구조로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육안으로 먼저 검사를 하게 됩니다. 육안, 눈이란 말이죠. 사람 눈인데 육체의 눈으로 볼 수 있는 부품들의 변질, 손상, 변형 또는 연소, 소실, 이런 여부들을 보게 되는 것이죠. 네, 패턴은 혹시 스크래치로 인해 가지고 끊어지지 않았나 이렇게 살펴보는 것입니다. 또 열로 인해 가지고 가는 길목이 막히지 않았나, 네, 가는 호스가 끊어지지 않았나 살피듯이 이렇게 육안으로 살펴보는 것입니다. 현재 보니까 육안상으로는 문제점이 보이질 않습니다. 네, 그러면 이때에 이제 전문적인 테스트 장비를 가지고 측정을 하는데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이 디지털 멀티테스트기, 아날로그 멀티테스트기죠. 네, 부품을 하나하나씩 동작 여부 살펴가면서 교체하고 부품도 갈아가면서 또다시 테스트를 하고 점검과 테스트 반복되는 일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리하는 과정에서 부품을 교체를 하고 잘 되는지 또 테스트를 하는 과정이죠. 자, 이렇게 뻥방지하다가 전원을 꽂고 측정을 하게 됩니다. 부품 몇 가지 이상 있는 거 나타나서 교체를 하고 패턴도 한 손상이 되어서 수리를 좀 하였습니다. 그리고 전압을 측정해 보도록 합니다. 자, 조심하시고 우리말로 스페어를 하게 되면은 멀쩡하던 것이 또 뻥 하게 됩니다. 자, 전기 들어오니까 조심하시고. 몇 볼트 나오나요? 아직 안 나오고 있습니까? 여기는 안 나오는 단위고 밑에 부분이 5.2V. 네, 그러니까 커넥터 단자에서 앞에 스위치를 어떻게 설정에 따라서 출력 전압이 나오도록 되어져 있는 거고요. 네, 5V. 그 다음에 여기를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불안해서 24V, 12V, 24V, 네, 그리고 5V 이렇게 전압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잘 고쳐졌다는 것이죠. 조립 들어갑니다.
수리를 마치고 조립까지 끝냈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전원을 이어서 여기에 세그먼트 불이 들어오면 정상적이겠죠. 아까 테스트에서 전압 측정은 당연히 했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동작 여부를 최종적으로 마무리하기 위해서 전원을 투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스위치가 따로 없고 플러그만 꽂으면 쉽게 해서 이 커넥터만 연결을 하게 되면은 여기 눈금창에 전원이 들어옵니다. 자, 전기 꽂습니다. 네, 나왔죠, 그죠? 여기 눈금창을 세그먼트라고 그러는데 현재 불이 잘 들어왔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져 있는 경우는 우리가 보통 수리가 완료됐다 라고 말씀드리는 것이죠. 네, 이상으로 울산에서 보내주신 자동문 컨트롤러에 대해서 모두 수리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